와, 국립수목원, 예, 산철쭉꽃이 너무 예쁘게 폈어요. 어우, 예. 아, 입구에 이렇게 산철쭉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를 반겨주는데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여러분께 아주 예쁜, 예, 산철쭉을 소개해드립니다. 와, 이 앞에 꽃이 하얗게 폈습니다. 예. 꽃 색깔 중에서 가장 많은 게 하얀 꽃이라 그러죠. 예. 오월달에 피는, 나무에 피는 꽃들이 대부분 흰색이 많습니다. 예, 이 친구 야광나무 꽃인데요. 어, 지금 너무 예쁩니다. <laughs> 그죠? 가까이 가서 한번 볼 수 있을 텐데요. 여기 보면은, 음, 꽃잎은 다섯 장이죠. 그죠? 꽃잎이 다섯 장이면 거의 장미과고 잎은 이렇게 어긋나기입니다. 그죠? 어긋나기. 예, 근데 여기 뭐 꽃하고 꽃하고 잎하고 같이 올라와서 이거 혼합눈으로 올라온 것 같아요. 그죠? 잎도 있고 꽃도 같이 올라왔죠. 그죠? 여기. 예. 잎은 뭐 톱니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거치가. 그죠? 톱니는 거의 없고, 예, 잎자루는 좀 긴 편입니다. 이렇게. 그죠? 아, 예. 아유, 하얀 꽃처럼 너무 예쁩니다. <laughs> 예. 밤에도, 예, 빛날 것 같습니다. 예. 야광나무 꽃이었습니다. 예, 물가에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계곡, 계곡 같은데 물가에 많이 있습니다. 야광나무였습니다. 어, 이, 앞에 있는 이 꽃이 으름덩굴 꽃이죠. 그죠? 요게 이제 암꽃이고 요게 수꽃인데요. 어, 잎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죠. 예. 싹 돌려보니까 잎은 뭐 한 다섯 장 정도 위에서 보면 돌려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여섯 장도 있습니다. 그죠? 지금 햇빛이 없어서 조금 어두운데 좀 당겨 볼게요. 예. 이게 이제 암꽃이고 아래에 있는 게 수꽃입니다. 어, 상-, 상당히 예쁘죠. 그죠? 예. 그 카메라 가지고 디에스엘을 가지고 계신 분이 찍으셔가지고, 어, 저도 한번 찍고 싶었습니다. <laughs> 예. 여기도 있습니다. 어, 좀 흐려서, 예, 지금 아니, 흐린 게 아니라 응달이어서 꽃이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예, 여러분께 으름덩굴, 예, 꽃을 소개해 드립니다. 나름 예쁘죠, 그죠? <laughs> 와, 철쭉꽃이 너무 예쁩니다. 그죠? <laughs> 예, 지금 응달이 져서, 예, 상태는 좋지 않지만, 예, 철쭉꽃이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산철쭉이 아니고 요런 색깔은, 예, 철쭉이죠. 그죠? 잎은 보통 한 다섯 개 정도 돌려놔는데 잎이 올라오는 모습은 요런 모습이네요. 이렇게. 얘는 네 개네. 그죠? 네 개. 예.
예, 철쭉입니다. 와, 이 앞에 노란 꽃이 너무 예뻐요. 상태도 너무 좋죠, 그죠? <laughs> 예, 예, 꽃이, 예, 매화처럼 꽃이 폈죠, 그죠? 예. 근데 노란색이죠, 그죠? 앞에 황자를 붙여주면 됩니다. 황매화입니다. 예, 아유, 너무 예쁩니다, 황매화가. 잎은 요렇게, 잎이 다섯 장이면 거의 장미과잖아요. 예, 장미과는 거의 잎이 어긋나기입니다, 이렇게. 그죠? 여러분께, 오, 너무 지금 예쁘게 폈습니다. 여기도 예쁘지만, 예, 천천히 가서 여기 보면은, 어, 여기도 더 예쁜 것 같아요. 예, 꽃잎이 하나, 하나 떨어지긴 했는데, <laughs> 그래도 예쁘죠, 그죠? 여러분께 예쁜, 예, 황매화를 소개해 드립니다. 최고 예쁜 꽃 어디 있을까요? 손 들어주세요. 요거로, 요거로, <laughs> 요거로 찍어 볼게요. 황매화였습니다. 어, 제가 가까이 오니까 분냄새가 납니다, 여러분. 예, 잎은 일단 어긋나기, 마주나기죠, 그죠? 예, 인동가인데요. 음, 분꽃나무예요. 이렇게 아주 지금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위에 그냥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달려있죠, 그죠? 예. 여러분께 잎은 마주나기 인동가에 분꽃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향이 너무 좋습니다. 분꽃나무입니다. 와, 이 앞에 갇힌 박달꽃이네요. <laughs> 예. 꽃이 이렇게 꽃잎이 다섯 장이죠, 그죠? 이 그 꽃잎 앞쪽이 좀 이렇게 하트 모양 비슷하게 좀 갈라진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얘도 갈라져 있고, 이 친구들도, 이 친구는 안 갈라졌네요, 그죠? <laughs> 예. 잎은 어긋나기입니다, 그죠? 이렇게 한쪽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요거, 예. 갇힌 박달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아, 흰꽃처럼 예쁘죠, 그죠? 예, 나무들은, 예, 거의 오월달, 사월달에 피는 꽃들은, 예, 흰 꽃이 많아요. 예, 화이트 플라워죠, 그죠? 예, 오월달은, 예, 화이, 나무에서 피는 꽃들은, 예, 흰색으로 거의 펴서, 예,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White Flower Month라고요. 예, 갇힌 박달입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예, 꽃은, 예, 개느삼입니다. 개느삼을 일단 이렇게 보면은, 어, 잎이 둘, 둘, 넷, 여섯, 여덟, 열. 일단은 잎이 열 장 이상이에요. 이렇게 잎이 이십 장 이상이에요. 그죠? 뭐 그 개느삼하고 골담초하고 많이 헷갈리신 분들이 있는데 잎만 보면 나옵니다. 잎이 이렇게 많아. 잎이 수가 이렇게 많아요. 그죠? 복엽인데 소엽수가 소엽수가 이십 개가 넘어갑니다. <laughs> 예. 꽃은 이렇게 아주 예쁘게 폈는데요. 그죠? 그리고 윗꽃잎도 이렇게 뒤집어졌죠. 그죠? 위쪽으로. 예, 요거, 예, 개느삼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골담초도 있는데 골담초는 잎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거는 예, 개느삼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런 꽃잎, 요런 꽃들은 다 콩과죠, 그죠? 예, 개느삼이었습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예, 댕강나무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우선은 잎차례부터 먼저 봐야 되겠죠? 마주나기죠, 그죠? 예, 이거는 예, 인동과의 저기 인동과인데요. 여기 줄이 쓰면 예전엔 줄댕강나무로 불렀는데, 예, 지금은 예, 댕강나무로 통합이 돼서 예, 댕강나무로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댕강나무였습니다. 어, 독특한 나무를 만났습니다. 예, 우선은 예, 꽃잎이 이렇게 네 장이죠, 그죠? 예, 장미과에서 꽃잎이 네 장인 거는 예, 병아리 꽃나무가 대표적인 건데요. 잘 없어요. 그리고 잎도 이렇게 마주나기죠, 그죠? 예, 장미과들은 예, 꽃잎이 다섯 장이고 잎도 어긋나기인데 이 친구 <laughs> 예, 꽃잎도 네 장, 잎도 마주나기, 아주 독특한 친구입니다, 여러분. 예, 그죠? 이렇게 봐도 마주나기 보이죠, 줄기가. 예. 어, 지금 한참 폈습니다. 그리고 열매도 볼 수 있어요. 열매가 이렇게 또 네 개로 이렇게 달려요, 나중에. 그죠? 이렇게. 예, 여러분께 하얀 꽃으로 예쁜 꽃잎은 네 장, 예, 잎은 마주나기, 예, 장미과의 반란, <laughs> 예, 병아리 꽃나무입니다. 예, 국립수목원 온실에서 지금 찍고 있는데요. 꽃이 바람개비 꽃처럼 상당히 예쁘죠, 그죠? 이렇게. 아, 참. 잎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마주나기예요, 그죠? 털도 많이 있네, 그죠? 이 친구 엄청. 예. 이거는 예, 마삭줄로 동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백화등일 수도 있는데 백화등도 마삭줄로 통합이 됐습니다. 잎은 뒤에 보면은 거의 망상맥이에요, 이렇게. 그물맥이라는 뜻이죠, 그죠? 예, 요거 바람개비 꽃이라 그러면 예, 마삭줄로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털 있으면 털 마삭줄로 보는데 큰 틀에서 저는 그냥 마삭줄 정도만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 바람개비꽃 예쁜 예, 마삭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와, 이 바위 위에서 자라는데요. 어, 이렇게 하얗게 폈어요, 그죠? 묵은 가지에서 폈죠, 그죠? 요거. 예, 그래서 묵은 가지에서 매화 말발도리 꽃이 핀다. 예, 묵매. 예, 여러분께 매화 말발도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에서 피면은, 예, 걔가 진짜 오리지널 바위 말발도리죠. 세 가지에서 꽃이 피면요. 제가 본 적은, 예, 철원 가서 딱 한 번 봤습니다. 예, 매화 말발도리입니다. 와, 이 앞에 아주, 예, 귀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 이 석회암지대에서 살아야 할 친구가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예, 꽃을 보면은 요 꽃잎이 뒤집어지지 않았죠, 그죠? 예, 이게 바로, 예, 우리나라 석회암지대에서 자라는, 예, 자생, 예, 참골담초예요. 잎, 잎을 보면은, 음, 잎은 요렇게 뭐 한 네 장에서, 아, 여섯 장에서부터 여덟 장 정도 달리는데요. 요거 바로, 예, 참골담초가 되겠습니다. 예, 석회암지대에서 자라는 귀한, 예, 우리나라, 예, 호석회 식물 참골담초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이거 상당히 잘 자랐습니다. 꽤 큽니다.
와, 세입 아래로 이렇게 꽃차례가 지금 있는데, 그죠? 이게 감태나무인데요. 감태나무는 네, 일본하고 우리나라에 암그루밖에 없답니다. 어, 이 암그루만 있는데 어떻게 수정 없이 이렇게 자랄까요? 예. 예, 그걸 보고 예, 무수, 무수정 생식인데요. 아포믹시스라고 합니다. 예, 여기 일본하고 우리나라에는 예, 감태나무가 예, 암그루밖에 없답니다. 아, 독특한 나무죠. 그리고 독특한 나무죠. 그리고 겨울에도 잎을 이렇게 당당하게 달고 있어요. 지금은 예, 졌지만 하나가 남았는데요. 구불구불하지도 않고 예, 겨울에도 잎을 당당하게 달고 있는 지금 아, 이 모습 되게 예쁘죠, 그죠? 감태나무였습니다. 와, 이 앞에 잎이 <laughs> 상당히 그죠? 잎수가 많아요. 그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쌍 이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또 윗꽃잎은 뒤집어졌죠, 그죠? 요거 예. 개느삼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께 잎수가 이십 장 이상이 되는 예, 개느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와, 오늘 날씨가 좀 흐렸는데요. 어, 아래쪽에 지금 예, 철쭉꽃도 떨어지고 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그죠? 아, 오늘 뭐 베스트 샷 철쭉이 되겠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그죠? 예, 요 잎은 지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잎이 보통 한 다섯 장씩 돌려놨는데요. 여러분께 예쁜 예, 철쭉을 소개해 드립니다. 꽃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철쭉입니다. 예, 이 앞에 있는 나무는 예, 강원도 산에 가서 볼 수 있는 예, 개버찌 나무입니다. 예, 이 뒷면을 보면은 예, 그 샘점이 있어요. 그죠? 하얀 게. 그래서 구별이 가능한데요. 이거 예, 개버찌 나무로 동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 꽃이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폈어요. 그죠? 좀만 당겨 보겠습니다. 가까이 와서 보니까 이런 모습이에요. 잘 보이시죠? 예. 일단 이렇게 잎이 어긋나게 네, 그죠? 예. 수형도 이렇게 옆으로, 수평으로 이렇게 많이 자라는 것 같아요. 옆으로 이렇게, 그죠? 이게, 예. 노린재 나무입니다. 나중에 열매가, 예, <laughs> 새 주둥이처럼 이렇게 그 보라색 계열로 달리는데요. 예, 이거 아주 예쁜, 예, 그 노린재 나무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아, 꽃이 이렇게 아주 다닥다닥 이렇게 한꺼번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여러분께 요즘 피는 꽃, 예, <laughs> 노린재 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이 앞에와 그 주변화가 꽃이 너무 커요. 그죠? 이 정도 큽니다. 예. 잎은 이렇게 보니까 마주나기예요. 그죠? 털도 많습니다. 예, 요거는 예, 재배 품종인데요. 덜꺽나무, 예, 라너스입니다. 어, 라너스, 덜꺽나무 라너스가 이렇게 <laughs> 그 꽃이 예쁘네요. 그죠? 어, 주변화가 이렇게 꽃이 어, 너무 크고 예쁩니다. 잎은 마주나기 운동과, 예, 여러분께 덜꺽나무, 예, 라너스 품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예, 노란색 꽃은 이제 겹꽃인데요. 예, 우리가 보통 죽단화로 불러왔죠, 그죠? 예, 뭐 죽단화로 불러도 큰 상관은 없는데요. 이게 어, 또 겹꽃이 아닌 건, 아닌 것은 예, 황매화로 불렀는데, 예, 죽단화도 찾아보니까 예, 황매화로 통합이 됐더라고요. 예, 죽단화든 황매화든 예, 같이 황매화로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노란색으로 예쁜 예, 황매화입니다. 와, 앞에 이 꽃은 네, 상당히 예쁜데, 그죠? 예, 얼핏 보면 뭐 철쭉 같기도 하고 산철쭉 같기도 한데 색감이 그런 색감은 아니에요, 그죠? 예, 이거는 예, 제가 저 이름표가 있는데 한번 찾아봤는데 참꽃나무로 보이네요. 예, 참꽃나무는 어, 주로 그 제주도 쪽에서 볼 수 있는 꽃인데, 예, 식물원에 심어져 있어 갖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잎을 한번 살펴볼까요? 잎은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세 개 정도가 지금 예, 돌려놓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 요거 예, 참꽃나무네요. 어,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죠? <laughs> 저는 뭐 애국꽃인 줄 알았더니 예, 참꽃나무를 일단 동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모습인데요. 좀 당겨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활짝 핀 모습입니다. 일단 잎이 이렇게 마주나기죠, 그죠? 예, 마주나기고 잎자루도 되게 짧아요, 그죠? 만지면 좀 잎이 좀 보드라운데요. 요거 예, 덜꽁나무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덜꽁나무는 이 아래쪽에 좀 당겨 보겠습니다. 예, 침 같은 타겹이 있어서 예, 구별이 가능합니다. 예, 여러분께 요즘 한참 피고 있는 예, 예쁜 꽃, 예, 덜꽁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와, 이 앞에 지금 예, 꽃봉오리가 엄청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그죠? 다행히 여기 꽃이, 꽃을 핀 거가, 꽃이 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조금, 예, 요거 댕강나무입니다. 예. 숲에 줄이 있으면 이제 줄댕강나무도 있는데요. 예, 줄댕강나무도 예, 댕강나무로 통합이 됐죠. 예, 여러분께 댕강나무, 댕강나무는 이렇게 잎이 마주나기입니다. 그죠? 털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예. 인동과 친구인데요. 여러분께 예쁜 예, 댕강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이 앞에도 하얀 꽃이 너무 예쁜데요. 예, 이렇게 보니까 잎은 마주나기고, 예, 잎자루가 짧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요거, 예, 요즘 많이 피는데, 예, 사람들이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이 꽃. 예, 여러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잎은 마주나기고 잎자루가 짧고 그렇게 하얗게 이렇게 피는데요. 덜꽁나무 꽃이랍니다. 여러분께 덜꽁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이 앞에 뭐 여러분 잘 아시는 예, 붉은 병꽃나무죠. 그죠? 예, 뭐 비슷한 예, 소용돌이 나무도 있는데요. 이 친구는 예, 구별이 좀 어려운데 다행히 여기에 이름표가 있어요. 예, 예, 여기 이렇게, 그죠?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붉은 병꽃나무네요. 예, 요, 여기 학명이 라틴어로 되어 있는데 이걸 찾아보니까 예, 붉은 병꽃나무가 맞아요. 예. 일단 잎은 예, 병, 병꽃나무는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입니다. 그죠? 마주나기고 뭐 인동가고요. 음, 잎의 거치는 잔잔한 거치가 끝까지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여기까지 있네요. 그죠? 그리고 잎 뒷면에 털이 많았습니다. 예.
예, 퍼진 털이 많은데, 예. 그 소용돌이 나무는 아주 밀생한다 그러는데 어느 정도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또 혹시 기회 되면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예, 꽃이 붉은색으로 피는, 예, 붉은 병꽃나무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예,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고요. 어, 이게 자주색 털이 엄청 많아요. 그죠? 만져보면은 완전히, 예, 끌끌끌한 정도로 이렇게 많습니다. 그죠? 털도 엄청 많죠. 그죠? 잎에도, 예, 엄청 많습니다. 앞면, 뒷면, 그죠? 예. 잎은 이렇게 지금, 예, 잎도 좀 큽니다. 잎도 뭐 손가락 길이 하나 정도까지는 되는데요. 이거, 예, 구슬댕댕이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제가 강원도 쪽 함백산인가 가서 본 것 같아요. 예, 여러분께, 예, 지금, 예, 꽃봉오리 상태인, 예, 털이 엄청 많은, <laughs> 예, 만져보면 그냥 엄청 막 잡, 잡힙니다. 그냥. 예. 예. 인동가의, 예, 구슬댕댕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마가목입니다. 예, 잎이 이렇게 복엽인데 <laughs> 좀 당겨 볼게요. 예, 겉이는 단겉이에요. 그죠? 이렇게, 예, 겹꽃, 겹, 겹톤이는 아닌데 이거 복엽이죠. 이렇게 잎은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쌍이 하나니까 한 열한 장 정도, 소엽이 열한 개 정도 되는데요. 꽃이 여기 폈어요. 이렇게 다행히 좀 당겨 볼게요. <laughs> 이렇게 <laughs> 이렇게 폈습니다. 예, 좀 마가목은 좀 높은 산에 있더라고요. 그죠? 예, 여러분께 마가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새는 가로수로도 가끔씩 있더라고요, 이거 마가목을요. 예, 장미과라 잎은 이렇게 맞은, 어, 어긋나기입니다. 예, 자세히 보면 꽃잎도 다섯 개죠, 그죠? 꽃잎 다섯 개면, 예, 거의 이제 장미과고 잎은 어긋나기입니다. 병아리 꽃나무 제하고요. 예, 여러분께, 예, 마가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이 앞에 나무에도, 예, 흰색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예, 제가 사월 말부터 오월달, 예, 나무에 흰 꽃이 많이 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까이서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예. 여기 그 일단 꽃잎이 다섯 장이니까, 예, 장미과하고 또 잎은 어긋나기죠, 그죠? 장미과들은. 예, 여기 잎이, 예, 이, 이렇게 이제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으면 이제 그걸 이제 거, 겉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푹 파인 거는 이제 결각이라 그러거든요. 결각이 뭐 아주 깊게 오진 않았지만 한 중간 정도까지 와서, 예, 중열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얕으면 천열, 중간까지 오면 중열, 깊게 들어갔으면 십열이라 부르는데요. 요거는 예, 산사나무죠, 그죠? <laughs> 예, 여러분 산사천 좋아하시잖아요. 뭐 회 같은 거 드실 때, 예, 산사천 한잔 하면 아주 너무 좋잖아요, 그죠? <laughs> 예, 예, 그 열매가 그 산사천의 재료죠, 그죠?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이제 꽃잎은 다섯 장, 예, 장미과 잎은 어긋나기, 잎은, 예, 이렇게 결각이 좀, 예, 중열 정도 평균적으로 되는, 예, 산사나무입니다. 꽃차례도 좀 보면 좋은데요. 꽃차례 이런 꽃차례예요. 그죠? 이거는 뭐, 이거 조금 우산살 모양인데 우산살 모양이 여러 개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요건 또 우산살 모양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좀 애매하네. 그죠? 이런 건 또 위에서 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나로 돼 있으면 또 산방화살이라 그러는데, 저도 꽃차례 설명은 좀 어렵습니다. 예. 여러분께 요즘 한참 피고 있는, 예, 산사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와, 이 앞에 <laughs> 예, 지금 활짝 피지는 않았는데, 예, 나무에서 올라왔죠. 그죠? 분명히. 그죠? 나무예요, 나무. 예, <laughs> 이거, 예, 모란입니다. 모란. 예. 우리 고스톱 칠 때 모란이 몇 번이죠? 오 번인가요? <laughs> 예. 고스톱의 오 번, 모란. 예. 또 여기 지금, 예, 조금 덜 핀 상태지만 여기는 완전히 폈어요. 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이거. 예, 모란은, 예, 예전부터 부귀 영화의 상징으로, 예, 우리 뭐 꽃도 많이 그리고 했었잖아요. 예, 오늘 이 꽃 보셨으니까, 예, 부귀 영화는 모두 당신 거예요. 예, 잎도 한번 살펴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예, 예쁜, 예, 모란. 예, 올해 여러분 부귀 영화 죽을 때까지 부귀 영화 누리, 누리세요. 예, 모란이었습니다. 예, 오늘은, 예, 뭐 사월 말일인데요. 예, 꽃과 나무를 살펴보았습니다. 아, 여러분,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랑, 예, 꽃충 가실 분들은, 예, 약속해 주세요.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예, 저와 꽃친구가 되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